중국의 합작법인 설립한 거.
그로 인해서 좀 많은 사람들이
아두카누맙의 안 좋았던 실패가.
안녕하세요, 원리버입니다. 여러분, 최근 제약바이오 섹터 다소 다른 섹터보다 지지부진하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개별주 성향이 강해져서 개별주별로 모멘텀이 있는 경우 다른 방향성이 보이기는 하지만요. 워낙 반도체나 2차전지, 원전, 희토류, 로봇까지 다양한 섹터들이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 섹터가 상대적으로 조금 아쉬워 보이실 수도 있어요. 다만 바이오 섹터는 언젠가는 수급이 올 것이라는 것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지금과 같은 금리 인하기, 10월 금리 인하는 거의 확정이고 그 이후도 지속적인 금리 인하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에 바이오에 투자를 안 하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최소 한두 기업은 그래도 끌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바이오를 잘 모른다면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말, 알테오젠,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이 세 기업만 끌고 가셔도 됩니다. 대규모 기술 이전 계약을 이미 체결한 사례가 있으며 대형 글로벌 제약사들이 기술력을 인정해 주었고 언제 어떻게 기술 이전 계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이 세 기업은요. 제가 2년 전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부터 바이오 잘 모르시면 이 플랫폼 3사 사시면 되겠습니다라는 말 진짜 지겹도록 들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아직도 저는 이 세 기업은 upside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대규모 기술 이전 계약이 부재한 한국 바이오 섹터에서 대규모 기술 이전 계약이 나올 수 있는 대표적인 기업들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세 기업 중 한 곳에서 대형 딜이 나와주기만 한다면 바이오 섹터도 훈풍이 불 것이다. 이제 대형 기술 이전 계약이 슬슬 나올 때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1, 2분기에 비해서 3분기, 4분기가 기술 이전 계약 건수가 역사적으로 많았었고요. 계절적으로 더 많은 것도 사실인데 최근 대형 제약사들의 특허 만료를 앞둔 블록버스터급 의약품이 많이 생기면서 대형 제약사들도 기술 이전 계약 M&A 점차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그 상대방들이 다 우리나라 <laughs> 바이오 기업들이었으면 좋았겠지만 이제 중국 바이오 기업들이 정말 빠르게 올라오고 있죠.
중국 바이오 기업들은 올해 상반기에만 72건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고요. 2024년 건수의 80% 정도에 해당됩니다. 21년부터 24년 사이에 중국의 기술 이전 계약 건수가 50건에서 94건으로 증가를 했고 계약 규모가 <laughs> 거의 60배 정도 증가했습니다. 그만큼 최근 유럽과 미국에 있는 글로벌 대형 제약사들이 중국 기업과의 거래를 정말 많이 늘려나가고 있다는 것, 그리고 중국의 임상 속도, 임상 건수가 <laughs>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럼 우리나라 기업이 안 좋은 상황에 놓인 거 아닌가요? 라는 질문이 들어올 수 있어요. 다만 조금 다른 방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중국은 현재 정책적으로도 엄청난 지원을 받고 있거든요. 미국과 중국이 정부에서 정책적으로 규제 완화나 신약 개발 기간 단축과 같은 굉장한 정책적 완화를 많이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규제 완화가 결국에는 빠른 임상 혹은 더 빠른 기술 개발로 이어지고 있는 것이고, 그게 결국에는 더 빠른 기술 이전 계약까지, 기술 이전 계약을 위한 데이터 축적 그리고 데이터 진전까지 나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이제서야 정부에서 약간의 규제 완화를 얘기해주고 있어요. 세포치료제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신약 개발 기간 단축 혹은 다양한 규제 완화가 계속될 수 있지 않을까. 이미 신속 승인 제도가 있긴 하지만요. 조금 더 완화가 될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싶고요. 나라에서도 이 바이오 쪽에 투자를 조금 더 늘려나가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국과 일본, 중국 쪽의 그런 정부 지원금을 살펴보시면 우리나라랑 정말 몇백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변화가 조금씩 일어나야 하지 않을까. 우리나라도 그래도 이제서의 규제 완화나 이런 흐름들이 보여지고 있고, 우리나라는 기술력은 워낙 뛰어난데 임상 진전이나 데이터의 확실한 면모를 보여주는 부분이 조금 아쉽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런 부분들이 개선이 된다면 기술 이전 계약도 더 좋은 조건으로 더 좋은 기업과 체결될 수 있지 않을까. 어차피 매년 기술 이전 계약 상대방 점점 좋아지고 있고요. 기술 이전 계약 건수 그리고 기술 이전 계약 총 계약 규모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구조적으로 바이오 산업이 성장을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투자를 안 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바이오 분명히 투자를 해야 되는 구간이 도달을 했고, 다른 섹터 대비 지지부진하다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이제는 대규모 기술 이전 계약 혹은 금리 인하단에서 빅 컷이나 더 가파른 금리 인하가 나와줬을 때 결국에는 바이오가 가장 좋은 상승폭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반도체와 더불어서 바이오가 함께 갈 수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오가 한참 정말 안 좋았던 시기에도 저는 같은 말씀드렸고요. 앞으로도 그리고 내년까지도 바이오 비슷한 흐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하방에서 모아가시면 좋은 기업들은 반등을 했을 때 반등폭도 더 큽니다. 그래서 좋은 기업들, 기술 이전 계약 나올 가능성 있는 기업들은 세세하게 바이오 시그널 랩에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드리고 있으니까요. 거기서 따라와 주셔도 좋을 것 같고, 오늘 설명드리는 기업들도 꿀팁이니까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한국 바이오 중에서 근시일 내에 기술 이전 계약이 나올 수 있는 기업들은 어디일까요? 단연 1등에서 3등까지는 알테오젠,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세 기업 모두 내년 상반기 내에는 한 건씩 다 발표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요. 알테오젠은 두 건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일단 알테오젠은 머크와 개발한 키트루다 SC가 10월 1일에 출시가 됐지 않습니까? 출시가 되었고 글로벌 인지도가 정말 급격하게 더 상승을 했고요. 레퍼런스가 globally 가장 많이 팔리는 의약품과 지금 쌓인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대형 제약사들과의 거래에 있어서 우위에 있을 수 있다는 점. 이 SC 제형 플랫폼을 보유한 기업이 전 세계적으로 많이 있지도 않고 유일한 경쟁사라고 할 수 있을 법했었던 게 사실은 할로자임인데, 할로자임은 대부분의 타겟이 이미 독점으로 추가 기술 이전 계약이 불가한 상황이고요. 그렇게 되면 대형 제약사들은 레퍼런스가 어느 정도 있고 기술력도 입증이 됐고 특허 이슈도 없는 기업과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을 해야 되는데 그럼 선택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알테오젠은 앞으로 우리가 아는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대형 제약사들과 다 한 건씩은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현재도 할로자임 대비 미국 특허 소송에 있어서도 유리한 위치에 있다라고 거의 많은 분들이 확신을 하고 있고요. 특허 소송도 한번 살펴보시면 제가 이전에 설명드린 영상 있으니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허 이슈 그리고 약가 인하에 대해서도 키트루다 SC는 약가 인하에 비껴갈 가능성이 지금 거의 99%로 이번에 결과가 났죠. CMS 가이드라인을 보시면 키트루다 SC는 해당이 되지 않아서 약가 인하로 인한 불확실성 그리고 할로자임과의 특허 불확실성 이런 것들이 해소가 됐는데 계속 지지부진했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 기술 이전 계약 한 건 또 나와주고 코스피 이전 상장 12월에 확실시 되면서 공시나 발표가 나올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 알테오젠 내년까지 최소 50%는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습니다. 그냥 심플하게 알테오젠은 글로벌 대형 제약사들 우리가 들어본 적 있는 기업들과 한두 건 계약 내년 상반기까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옛날에는 을의 위치였다면 이제는 갑의 위치에서 이 기술 이전 계약 구조를 짤 수 있는 기업이 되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키트루다 SC의 시장 점유율 추이 연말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머크가 키트루다 SC에 대해서 어떻게 말을 하는지 다음 실적 발표 때 듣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기술 이전 계약이 언제 어떻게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거다. 이중항체 쪽에 대해서도 언제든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거고 ADC 쪽도 추가적으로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테오젠이 대장이잖아요. 반도체는 SK하이닉스가 있듯이 바이오에는 알테오젠이 있습니다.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있지만 빅바이오텍, 요즘 새로 떠오르는 바이오에는 알테오젠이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코스피 이전 상장이 된다면 그 퍼포먼스가 더 좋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ABL바이오입니다. ABL바이오도 요즘 가장 핫하다고 할 수 있는 BBB 셔틀, 뇌혈관 장벽이 두껍잖아요. 그 뇌혈관 장벽을 뚫어주는 플랫폼, 셔틀이죠. 뇌혈관 장벽을 열어서 뇌질환에 타겟할 수 있는 항체를 전달해주는 플랫폼인 BBB 셔틀을 보유하고 있는 전 세계에 몇 안 되는 기업 중 하나고요. 마찬가지로 경쟁사가 많이 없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대형 제약사들의 선택지 중 하나라는 점. 그게 중요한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BBB 셔틀을 보유한 기업으로서 사노피라는 대형 제약사와 이미 임상 진전을 보여주었고 임상 1상 성공을 해버렸다라는 것, 그리고 GSK라는 또 다른 대형 제약사와 대규모 빅딜, 총 계약 규모 무려 4조 원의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점이 두 번의 기술 이전 계약이 나온 이후에는요, 그 다음 기술 이전 계약까지 텀이 짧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바이오 기업들 특성상. 그래서 개인적으로 ABL바이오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한 건 정도, GSK가 4월에 나왔었잖아요. 그걸 고려했을 때 4월 전에 한 건 정도는 나와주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요. 최근 RNA가 전 세계에 있어서 가장 핫한 기술이자 플랫폼 중 하나인데 RNA, 그 중에서도 siRNA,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mRNA는 또 많이 들어봤는데 siRNA는 아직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mRNA는 항체를 만드는 역할을 한다면 siRNA는 mRNA에 붙어서 항체를 만들지 못하게 만드는 RNA 간섭을 하는 RNA입니다. siRNA는요, 여태까지 간 쪽에 타겟을 하는 게 주였어요. 그래서 간질환 위주의 치료제 혹은 희귀질환, 희귀간질환 쪽의 치료제로 개발이 많이 되었었고, 그래서 한계가 있다, 확장성이 조금 애매하다라는 인식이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siRNA 기업인 아이오니스, 앨라일럼 최근 신고가 달성했었습니다. 그만큼 RNA라는 시장은 전 계속 좋게 보고 있고 앞으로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 RNA 시장이요, BBB 셔틀과 접목되면서 뇌질환 쪽 타겟 강해지고 있습니다. 뇌질환 쪽, 알츠하이머 쪽 타겟으로 RNA와 BBB의 조합이 각광받고 있고요. 앨라일럼, 아이오니스 모두 이런 걸 선호하고 있다라는 점. 그 와중에 ABL바이오는 아이오니스와 공동 연구를 진행한 게 있어서 이게 논문으로 12월에서 1월 중으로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논문이 나온다라는 건 그 사이에 그런 실험을 진행을 하고 그 실험을 정제하고 그걸 논문지에 저널에 내고 저널에서 accept를 해줘야 나오는 거잖아요. 출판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100% 12월에 나와요라고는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그래도 요때쯤에는 끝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데이터가 나오게 된다면 RNA 쪽과 ABL바이오의 계약 내년 상반기 중으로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RNA 기업들이 BBB 셔틀 기업들과의 계약 너무 원하고 있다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GSK도 siRNA와 ABL바이오의 셔틀 접목시킬 거라고 언급한 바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RNA 기업과의 계약도 가능해지고 BBB 셔틀이 뭐 뇌혈관 장벽을 투과해주는 셔틀로 알려져 있지만 이 그랩바디 B는요, 사실은 근육 쪽에도 어느 정도 IGF-1RD 분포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IGF-1RD.
ABL바이오의 BBB 셔틀 타겟은. 이게 BBB 셔틀도 타겟도 다 다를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근육 쪽에 대한 치료제도 RNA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다. 그 부분 염두하시고 이제는 ABL301로 사람에서의 레퍼런스가 확인이 되어 기술 이전 계약 가능성 점점 높아지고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리가켐바이오와 오름테라퓨틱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두 기업들은 되게 오랫동안 다른 채널에서도 언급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리가켐바이오와 오름테라퓨틱, 결국에는 ADC로 이어지는 기업들이죠. 리가켐바이오는 우리나라 ADC 대장이라고 모두가 <laughs> 인정을 할 것이고요. 오름테라퓨틱의 경우에는 그냥 ADC는 아니고 DAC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DC에서 조금 변형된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ADC에서 D가 drug이잖아요. Drug이고 이게 payload를 뜻합니다. 이 payload를 기존 ADC payload가 아니라 TPD, 표적단백질 분해제로 변경을 한 게 DAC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DAC의 선두주자인 오름테라퓨틱은요, 전 세계적으로 경쟁사도 많이 없고 새로운 컨셉으로 시작을 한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새로운 것, 그리고 이런 신규 modality에서 새로운 시도를 하는 걸 좋아하는 글로벌 대형 제약사들이 눈독 들일 수밖에 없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오름테라퓨틱의 경우에는요, BMS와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한 파이프라인, 혈액암 파이프라인이 임상 확장이 정말 빠르게 되고 있고요. 임상 진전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플랫폼 입증도 점점 많이 되고 있고, 이를 통해서 임상 데이터가 나오는 시점 혹은 그 이후 추가 기술 이전 계약의 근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름테라퓨틱은 상장한 지도 얼마 되지 않았고 BMS와 벌텍스라는 글로벌 대형 제약사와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지만 BMS와는 로열티가 없는 계약으로 체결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거는 너무 단기적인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다만 오름테라퓨틱이 정말 자금이 너무 절실하게 필요했을 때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었던 부분인 거고, 결국에는 이런 바이오 기업들은 초반에 글로벌 대형 제약사와 좀 안 좋은 조건으로 계약을 하더라도 나중에 좋은 조건으로 다른 기업들과 계약을 체결하면 되기에 이런 레퍼런스를 쌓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상장을 성공했고 상장 이후 지금 임상 진전이 잘 되니까 각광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름테라퓨틱은 11월 바이오 유럽, 그리고 UBS 글로벌 헬스케어 컨퍼런스, 12월에는 애쉬 혈액암 학회까지 이 세 개가 주요 학회 참여이기 때문에 12월까지 모멘텀 유효하고요. 오름테라퓨틱의 DAC, TPD squared라고도 하죠. 이중으로 타겟을 한다고 해서 TPD squared라고 하는데, 이 플랫폼은 경쟁사도 없고 이런 신규 컨셉으로 가능성을 본 기업이 있다면 기술 이전 계약 체결까지 큰 시간 걸리지 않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름테라퓨틱도 여전히 기술 이전 계약 가능성 너무너무 높고, 리가켐바이오는 솔직히 말해 뭐해죠. 월드 ADC에서도 베스트 ADC 플랫폼상을 매년 받고 있는데 최고상까지 2021년, 23년, 24년까지 받은 기업이에요. 거기에다가 ADC가 여전히 글로벌 항암제 시장에 있어서 트렌드이자 중심에 있는 기술이고, ADC가 이번 유럽 종양학회 에스모에서도 가장 각광받는 파이프라인으로 언급이 많이 됐었어요. 그만큼 ADC를 기반으로 했을 때 상이나 좀 주요한 세션에서 발표를 많이 했고 지정도 많이 됐고요. 그래서 ADC가 정말 각광받는 플랫폼인 건 모두가 알고 있는데 되게 오래됐잖아요. 21년, 22년부터 이런 흐름이 Enhertu 때부터 지속이 됐잖아요. 그런데 이제 Enhertu의 payload인 topo 1 계열 payload에서 내성 문제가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내성 문제가 대두가 되고 있어서 다른 계열의 payload에 대한 선호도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 외 payload를 보유하고 있는 리가켐바이오 충분히 기술 이전 계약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그 와중에 TROP2 ADC는 지금 부작용 이슈가 심한 파이프라인들이 많아서 리가켐바이오의 TROP2 ADC LCE84 얀센이 기술 이전 됐잖아요. 이걸 얀센이 옵션 계약을 체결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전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1월 월드 ADC에 참여를 하는 것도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고, 12월 애쉬에서도 ABL바이오와 개발한 ROR1 ADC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리가켐바이오는 잊지 마시고 지지부진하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지금 바이오를 놓치면 올 하반기 시장 전체를 놓치는 겁니다. 바이오가 어렵다면 알테오젠, ABL바이오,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이 세 개만 들고 가세요. 2024년 1월에 드렸던 말씀 기억나시나요? 모두가 위험하다고 하는 바이오 투자는요, 반대로 비교할 수 없는 상승 여력을 갖고 있습니다. 원리버의 바이오 시그널 랩에서는요, 매월 2회 제공되는 심층 강의와 실시간 라이브, 매주 3, 4회 시황 해설 칼럼, 상시적으로 운용되는 단톡방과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헤지 섹터 전략까지 함께 제시됩니다. 좋은 바이오 기업은 언제나 ten bagger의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앞서 있는 투자, 바이오 시그널 랩에서 원리버와 함께 시작하세요.